어릴 적 외세 침략에 맞서 자랑스럽게 여겼던 독립신문의 두 얼굴을 조명한다. 1896년 4월 7일에 한국 최초 민간 신문이다. 서재필은 당시 4,400원을 발급받고 또 조선정부의 지원을 받아 필진으로 유길준, 윤치호, 이상재, 이승만, 주시경 등이 참여하였다. 그런데 독립신문의 기사가 요상하다. 이토의 기사다. 후작 이등박문 씨는 세계의 가장 유명한 정치가요. 또 우리 대한 독립한 사업에 대공이 있는 사람이라 이번에 유람차로 오니 각별히 후대하기를 바라노라. 또 이등박문 씨는 일본 정치의 대가다. 유람차 우리나라 황성서울에 들어오는데 정부가 특별히 후대하려 한다. 독립협회도 특별히 총대위원 3명을 정해서 용산 강두까지 보내 이등박문 씨를 환영한다더라. 독립신문을 발간하는 독립협회에서 친히 나가 환영까지 한다는 기사인데 우리가 알고 있던 독립협회인가? 다음은 이완용의 기사다. 이완용 씨가 자기 힘껏 재주껏 평화토록 조선에 큰 해가 없도록 일을 해나갔다. 리 씨가 갈리면 그보다 나은 이가 있을는지 모르겠더라. 학부 대신 이완용 씨는 애국애민의 마음으로 나라 권리를 외국에 빼앗기지 않으려 애쓰다가 미워하는 사람을 많이 장만하여 평안도 관찰사로 가니 충성 있는 사람들은 다 섭섭히 여기더라. 대한 독립의 상징인 독립문의 건설은 백성들의 성금으로 이루어졌는데 독립신문은 거의 매일같이 독촉기사를 내었다. 이들은 독립문을 건설하고 이완용이 편에게 글을 쓰게 했는데 독립협회 발기인에 참여한 이완용이 가장 많은 200원을 내었기 때문이다. 이후 독립협회 회장이 된다. 서재필은 독립신문에서 피제손이라는 미국인으로 등장했는데 훗날 서재필이 추방되었을 때 출국을 만류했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귀국 정부가 나를 필요 없다고 해서 가는 것이다.
조선은 더 이상 서재필의 나라가 아니라 귀국, 즉 너희 나라였던 것이다. 서재필은 추방당하면서 조선 정부로부터 28,800원을 받아갔다. 아직도 독립공원에 서재필의 동상이 세워져 있다. 31TV.